여러분, 저는 이제, 이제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더 바랄 것도 없어. 지금 이대로면 좋아. 따스한 햇볕이 가득 담은 Sand River.
여기 계시는 제 남자친구를 위해서 미역국을 한번 끓여볼 건데요. 제가 미역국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끓이거든요. 아, 그렇네. 한우 국거리 샀네?
그러니까 거기 한우라고 떡하니 써있더라고.
어, 나 비싼 거 샀구나.
또 오빠 챙겨준다고 또 한우로 한 거야?
그래, 또 생일인데.
너무, 너무 잘 챙겨주는 거 아니야?
내 생일이 있잖아.
그러긴 한데 이미 넘었어.
뭘 넘어.
내일 저 삼면이바다 안 먹어도 되겠다.
아, 그래?
응.
오, 너무 많이 했다.
물 되게 많이 들어간다.
어. 어. 우와, 오빠. 소금 결정인가?
버섯?
오, 짜! 우와, 소금이 이렇게 결정화됐어. 와, 엄청 크다.
어, 뭐야?
짜잖아.
으.
어, 그러니까 짜다니까?
여기다, 여기다 어떡해.
오빠 그냥 버려.
여기다. 티비 보고. 오빠, 우리 그때 그거.
<laughs> 왜 버리지 말았어야 돼.
어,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
<laughs> 음. 내일 한 번 더 끓이면 딱 맛있겠다.
어, 방금 생각해. 근데 맵기 좀 당연한 건 알 수도 있겠다. 아니, 오빠가 근데
엄청 강력하네.
I can see it in your eyes. I can feel it in your touch. I can hear it in your voice. Though you haven't said that much.
사 인분 돼 보이는데?
Through an empty bottle, I can see it all so clear.
후루한도 꽤 늦게 샀잖아.
All these broken pieces will be scattered in the end.
응. 맛있다.
그게 그게 관습. 우와.
케찹은 어떻게 뿌려드릴까요? 찍먹으로 해드릴까요? 부먹으로 해드릴까요?
보타이니까 <laughs> 보타이 모양을 해줄게. 네.
사진 다시 찍어야겠다.
우와.
We put up with far
심심하다 생각보다.
알았어.
too long.
아니, 좀 야채가 그래도 좀 익었다.
People change when they grow
근데 어쩔 수 없이.
보들미역 동탄점 하나네.
I don't want to say that you
<laughs> 와, 고기 진짜 맛있다. 맨날 호주산으로 먹다가 한우 먹으니까 진짜 부드러운데?
'cause I'm not that bold.
음.
Through an empty bottle, I can see it all so clear.
아, 네.
We're just broken people. We'll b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영화를 보러 나가려고 합니다. 머리를 한번 이렇게 꽈봤는데.
어제 나갔다 올까 하다 말았거든. 어, 갔다 올게.
나 여기 있어?
어.
그렇다네요. 저보다 이런 쓰레기 버리는 거를 참지 못하는 성격이라 항상 이렇게 좀 버려주거든요. 저는 너무 감사하지만 가끔은 이래도 되나 좀 미안하기도 하고. 파묘 보러 왔어요. 별로 안 좋아하지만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제가 봐준다.
근데 목성보단 덜 무섭대. 목성 같이 봤잖아.
맞아, 맞아.
자기랑.
아, 맞아. 나도 후기 봤어. 목성보다 덜 무섭다고.
아, 진짜?
응.
아, 화장실 계속 가고 싶었었는데 언제 가나, 언제 가?
아, 근데? <laughs> 참았어? 한시도 가슴이 안 뛴 적이 없었어.
미안해, 나 이,
아, 김민준이 걔네. 근데 가면 갈수록 저 괴물이 너무 현실성이 떨어져서 그러니까 실제로 있을 수 있는 걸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 생각이 들면서 살짝 무서움이 덜해졌어.
아, 맞아.
아, 화장실부터 가자.
어, 화장실 좀 가.
어, 여기 저기 있대.
어, 오줌이 계속 참고
와, 나는 진짜 이런 거 진짜 못 보는데 어, 난 간만에 재밌게 봤어. 아,
내가 좋아하는 티라미수.
다시 해줘.
내가 좋아하는 티라미수.
삼면이바다.
오, 대박.
<laughs> 우와. 어, 내가 오늘 생일자 있다고. 생일 축하해.
어,
어, 생일 미역국. 오늘 미역국 드셨어요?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너가 시킨 거지, 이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빠, 먼저 먹어. 생일자 먼저 드세요.
짠.
아, 좋구만. 음, 와, 국 맛있다. 우와, 엄청 두툼해.
맛있고 생선도 맛있고 맛있어.
음, 너무 좋다. 잘 왔지?
그러니까 잠깐의 부끄러움만 잊으면 되네. 자기 생일 때도 와서 난 약간 고급진 횟집 생각인데 저희 트러플 오일 가미해드렸으니까 따뜻할 때 바로 드세요.
우와. 먹을 게 너무 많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우와. 삼치뱃살. 얘 그냥 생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훨씬 훨씬 막 고소해. 훨씬 훨씬 고소하지.
그래서 삼치뱃살을 먹는 거구나. 근데 일 인분인데도 양이 되게 많다. 하트모야 보니까 하트모.
아, 그러네.
응. 근데 잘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운 거 아니고요. 점 뺐습니다. 하필 딱 여기에 점이 있어가지고 그 혈관점 살짝 빨갛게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여기에 조그맣게 있었고, 그리고 살짝 사마귀점 튀어나온 거 두 개 있었고, 그냥 일반점 해가지고 총 네 개를 뺐어요. 근데 생각보다 피가 많이 나더라고요. 여기 막 피딱지 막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씻고 이제 갈아주려고요. 저는 방금 <laughs> 씻고 나왔고요. 달라진 게 없다고요? 피딱지가 없어졌어요. 아, 제가 교체를 한 이 스티커는 예전에 메디덤 이거를 구매를 했던 거고, 아무튼 이렇게 방수가 되는 여드름 스티커도 상관없으니까 방수가 되는 이런 스티커를 붙이라고 해주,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와, 스커트 하나 샀는데 되게 정성스럽게 포장해 주셨다. 오, 우와. 어, 생각보다 되게 하늘하늘하다. 좀 뻣뻣한 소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로우 클래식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름은 Sheer Floral Layered Dress White 컬러 스몰이에요. 제가 사실 처음에 딱 댔을 때는 너무 짧아가지고 아무리 스몰이어도 이게 레이어드용인데 거의 상의 마냥 짧으면 어떡하지 해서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입어보니까 어, 생각보다 너무 너무 예쁜데요? 너무 잘 샀는데? 이런 식으로 풀어가지고 레이어드를 해서 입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해가지고 헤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야간 근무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번 야간 근무는 따로 촬영을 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마지막 날 기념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원래는 오늘 야간 근무 끝나고 바로 청주로 내려가서 이틀 동안 좀 쉬고 어, 올라오려고 했는데 저희 오빠네 부부가 이사를 하게 되면서 이제 아기가 너무 먼지 속에 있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한 잠시 저희 집에서 봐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좀 담아볼까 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형광등 앞에 있는데 리들샷을 제가 구매를 했었다 했잖아요. 근데 피부가 할인도 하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두 펌프 정도만. 다른 건 사실 잘 모르겠고 결이 되게 개선이 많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좀 톤이 균일해졌고 밝아졌다? 약간 그 세 가지? 약간 밝아진 것도 사실 원래 좀 밝은 편이긴 했는데 톤이 전반적으로 균일해지면서 더 밝아진 게 느껴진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